안녕하세요. 용일초 친구들. 오늘 미술 시간을 시작할게요. 오늘은 미술 작품 정보 카드 만들기입니다. 수행평가이니까 좀 더 열심히 해볼게요. 그럼 출발해볼까요? 고고고고고고. 자, 이제 미술책을 준비해주세요. 책이 준비 안 된 친구들 어서 가져오세요. 미술책 팔십삼 쪽을 펼쳐주세요. 뭐가 있나요? 미술카드가 있네요. 활동지 삼을 뜯어주세요. 천천히 살살 뜯어주면 뜯어집니다. 시작! 이제 가위로 카드를 잘라줄 거예요. 가위를 준비해주세요. 가위로 테두리를 잘라주세요. 그 다음엔 안쪽 선까지 모두 잘라주세요. 이제 필요한 준비물은 에이포 용지입니다. 자, 만약에 지금 에이포 용지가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른 노트, 스케치북, 연습장 아무거나 카드를 붙이고 쓸 공간이 있는 종이면 무엇이든 좋습니다. 자, 이제 준비한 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접은 종이를 다시 펼쳐주세요. 선생님이 접은 것과 비슷하면 됩니다. 반으로 접어서 생긴 선을 잘라줄 거예요. 가위를 사용해서 천천히 잘라주세요. 아까 잘라두었던 카드를 볼게요. 앞면에는 작품이 있어요. 작품을 한번 집중해서 봐주세요. 그리고 뒷면을 보세요. 설명이 나와 있네요. 설명들을 읽으면서 가장 관심이 가고 재미있는 카드 하나를 골라주세요. 반으로 자른 에이포 용지에 그림 카드를 붙여서 작품 정보 카드를 만들게요. 맨 위쪽에 용일초 삼 학년 사 반 그리고 이름을 써주세요. 작품 카드를 종이의 위쪽에 놓아보세요. 카드를 놓은 위치를 사인펜으로 표시해주세요.
여러분 잠깐, 아직 풀로 붙이면 안 됩니다. 뒤에 설명을 적어야 해요. 아직 붙이지 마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작품 설명 카드를 만들어 볼까요? 카드 뒤편의 설명을 읽어보세요. 카드 뒤편을 보세요. 모네. 모네는 작가의 이름입니다. 그 옆에 프랑스는 작가의 국적이고 천팔백사십에서 천구백이십은 작가의 출생연도와 사망연도네요. 루앙 대서당은 작품의 이름입니다. 작품을 보니 뭔가 성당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 아래는 작품에 대한 설명과 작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이 천천히 읽어보세요. 이제 에이포 용지의 작품명, 작가 설명, 느낀 점을 적어주세요. 카드 뒤편에 있는 내용을 적으면 됩니다. 자, 이제 중요한 느낀 점을 적어주세요. 느낀 점은 그림을 보고 드는 생각이나 느낀 감정을 적어주세요. 느낀 점은 정답이 없어요. 여러분의 생각을 적어주면 됩니다. 두 줄 정도 적어주세요. 풀로 작품 카드를 붙여주세요. 작품의 설명이 적힌 부분에 풀칠을 하면 됩니다. 자, 이제 작품 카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완성된 친구는 사진을 찍어서 선생님께 문자로 보내주세요. 혹시 보낼 수 없는 친구는 금요일 일 교시 줌 수업에서 검사할 테니 잘 보관해주세요. 수행평가입니다. 모두 화이팅!